로지텍 리프트 마우스입니다. 제가 한 2달 정도 진득하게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 로지텍 리프트는 워낙 유명한 마우스여가지고 많은 분들이 구매하기 전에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구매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솔직한 사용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pale gray 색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A4 용지 같은 순백의 화이트와 베이지가 약간은 섞인 듯한 밝은 그레이 색상의 투톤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이 pale gray 색상이 인기도 제일 많고 가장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디자인을 가졌기 때문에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무난하게 예쁨 받을 만한 마우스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의 완성도도 가격대 대비 꽤 괜찮아 보였는데 몇몇 부분의 유격은 좀 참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화이트 색상의 마우스 하면 때가 너무 잘 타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걱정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로지텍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고 가끔씩 닦아주기만 해도 때는 잘 타지 않더라고요. 뭐 한 1, 2년 정도 사용을 하다 보면 조금 누렇게 변색이 될 수는 있겠는데 한두 달 정도 사용하고 변색이 될 만한 도장 퀄리티를 가진 마우스는 아니다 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이 마우스 피트 부분에는 먼지가 굉장히 잘 끼고 눈에 잘 보이는데요. 이게 싫으시다면 어두운 색상인 그라파이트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더욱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마우스의 가장 큰 특징이죠. 바로 버티컬 마우스라는 것입니다. 이 로지텍에서 연구한 57도의 수직 각도로 손목이 편한 각도를 구현했다고는 하는데 사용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손목이 정말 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로지텍이 말하길 작거나 중간 크기의 손에 딱 맞는 아시안 핏 이라고 소개를 하는데 그럼 남자가 사용하기에는 좀 작을까요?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이 정도의 손 크기를 가진 남자치고는 좀 작은 사이즈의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에게 로지텍 리프트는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딱 무난한 사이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사이즈의 작은 편에 속하는 로지텍 G1이라는 마우스도 우리가 국민 마우스로 불리면서 남녀노소 손 사이즈 상관없이 애용을 해왔잖아요. 이를 통해서 손 작은 사람이 사이즈가 좀 큰 마우스를 사용하는 것은 무리가 있을지언정 손이 큰 사람이 조금 작은 마우스를 사용하는 것은 전혀 무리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로지텍 리프트는 손 큰 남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의 마우스다 라는 것입니다. 솔직히 이 로지텍 리프트도 그렇게 작은 마우스는 아니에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마우스는 아닙니다. 다만 난 손이 크기 때문에 큰 마우스를 원한다 하는 분들은 이 리프트 모델이 아니라 MX 마스터 시리즈를 찾아보셔야 되는 것이겠죠. 그런 분들은 주소를 잘못 찾으신 것 같습니다. 다만 버티컬 마우스의 특성상 몇 가지 적응해야 될 부분이 있었는데요. 여러분 구매 전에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마우스를 자주 들었다 놨다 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마우스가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로지텍 리프트를 앞에서 보게 되면 위쪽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삼각형의 형태를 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마우스를 손가락으로 지탱해서 들어올리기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게 되면 마우스를 살짝 기울여서 살짝 슬라이딩하는 방식으로 이 마우스를 드는 동작을 대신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무튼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꽤 필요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키보드와 마우스를 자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입니다.
이 로지텍 리프트 마우스의 높이가 일반 마우스에 비해 거의 2배 가까이 높거든요. 그래서 일반 마우스 사용하듯이 사용을 하시게 되면 무조건 마우스가 손에 걸려서 밀려나갈 것입니다. 근데 또 적응하게 되니까 손을 조금 들어서 옮겨서 지금은 마우스가 밀리거나 넘어갈 일은 없거든요. 근데 초반에는 꽤나 자주 넘어지고 꽤나 신경 쓸 만한 부분이다 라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는 솔직히 단점까지는 아니고 마우스를 적응하는데 시간을 더욱 오래 걸리게 하는 요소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일반 마우스에 비해 생겨먹은 게 완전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일반 마우스에 비해서 적응 시간이 더욱 오래 걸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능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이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갑니다. 적어도 한 달은 쉬지 않고 사용을 해왔던 것 같은데 배터리가 딱 5% 달았더라고요. 그만큼 스펙상으로는 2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만 AA 배터리 특성상 마우스 무게가 좀 무거워지긴 합니다. 이 마우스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배터리 변환 홀더를 이용해 가지고 AAA 배터리를 사용하시게 되면 조금은 더 가볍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다만 배터리 용량 차이에 따른 마우스 사용 가능 시간은 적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좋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로지텍 리프트는 무소음 클릭과 저소음 휠 스크롤이 가능한데요. 근데 이거는 반쪽짜리 스펙입니다. 일단 소리 한번 듣고 오시죠. 우선 무소음 좌우 버튼은 클릭압이 낮고 소리도 굉장히 작아가지고 손도 편하고 귀도 편하고 정말 편합니다. 근데 클릭압이 꽤나 낮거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잡고만 있어도 이거 눌리는 거 아니야? 하는 걱정이 있었는데 다행히 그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좌우 버튼의 클릭압 차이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이 워낙 클릭압이 낮아서 그런지 더욱 잘 느껴졌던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AS를 받으려다가 저는 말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편차가 좀 심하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AS를 초반에 꼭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걸림이 굉장히 부드럽고 촘촘한 편이고요. 그리고 휠을 굴릴 때 소음 또한 거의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깔끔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 휠을 확확 넘기게 되면 씹힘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게 휠을 밑으로 확 내린 후에 확 내리다가 바로 위로 올리게 되면 즉각적으로 스크롤이 내려가다가 바로 반응해가지고 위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살짝 delay 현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씹힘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마 로지텍 리프트에 무한 휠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의식하게 되면 사용하는데 좀 거슬릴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제 평소 사용 환경에서는 크게 씹히거나 거슬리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들어보셨겠지만 다른 키들은 저소음이 아니라 일반 스위치입니다. 이거 뭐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키는 조용한 공간, 뭐 독서실이나 이런 데서 안 쓸 것도 아니고 넣어줄 거면 다 저소음으로 넣어주지, 그쵸? 자, 다음으로는 로지텍 자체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다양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DPI 값 또한 소프트웨어를 통하여 설정이 가능합니다. 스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지텍 리프트는 최소 400dpi부터 4000dpi까지 100dpi 단위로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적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DPI 수치가 아니라 퍼센트로 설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면 어디가 800dpi고 어디가 1000dpi인지 쉽게 구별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감으로 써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마우스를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일지는 몰라도 수치로 DPI 값을 직관적으로 볼 수 없다는 점이 저에게는 불편하게 다가왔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지저분한 마우스 피트 보지 마시고요. 그 위쪽에 있는 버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지텍 리프트는 총 3대의 기기에 연결해 둘 수가 있는데요. 저는 윈도우콤에서 로지볼트 수신기를 이용해 가지고 2.4GHz 무선, 맥북에서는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사용을 해두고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아이패드까지 연결한다면 총 3대까지 연결해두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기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기 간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이 전환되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다만 이 버튼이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전환할 때마다 마우스를 들었다 놨다 해야 되는 것이 꽤나 번거롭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들었다 놨다 하기 편한 마우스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져가지고 이 위쪽에 있는 DPI 버튼을 기기 간 전환으로 변경해가지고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찾아봤는데 그렇게는 지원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로지텍 리프트는 현재 네이버 오픈마켓에서 79,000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키보드에 30만원 쓰는 거는 아깝지 않아도 마우스에 10만원 쓰는 것은 좀 아깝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인데요. 솔직히 5, 6만원 정도 되는 마우스만 사용해도 충분하게 느껴집니다. 제가 뭐 게임을 잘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디자인 또한 MX 마스터나 뭐 버티컬 이런 좀 사이즈가 큰 마우스들이 좀 더 고급지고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이 로지텍 리프트랑 비교를 해보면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일찌감치 포기를 하고 이 리프트를 구매하게 되었는데요. 이 MX 마스터의 가로 휠 기능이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면 이 로지텍 리프트로도 충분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8만원이라는 금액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품의 퀄리티와 이거를 오래 쓸 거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이 정도면 비싸지 않은 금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키보드와 마우스에 관심이 별로 없는 일반인 분들도 조금만 마음을 먹고 구매하려고 하면 충분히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다, 8만원 정도라면 투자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손목이 편한 사무용 마우스를 찾는다면 로지텍 리프트 한 번쯤은 고려해 볼 만한 좋은 선택지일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마우스로 게임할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이상 바룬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